네.
파크 솔직히 너무, 너무 괜찮죠, 진짜.
파크 숏 자켓. 네. 십삼 번. 네. 파크 숏 자켓. 네.
여기.
네.
네?
이건 뭐, 에, 이렇게 지금은 자켓을 입으시다가 겨울에는 그냥 남방으로 입으시는 겁니다.
음.
그냥 안에 그냥 이렇게 인노로다가 입으시는 건데 뭐 훌륭하죠. 네. 네.
살짝 이게 차이나식인데 가슴살 위에를 절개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갖고 이렇게 포켓이 있으면서 포켓 있는 쪽에 절개해갖고 이 밑에까지 얘가 또 두 번을 절개를 한 거예요.
네. 네. 네.
여기 절개를 하고 왼쪽에는 이렇게 포켓이 살짝 이렇게 이음새가 이렇게 체크로 이음새가 이런 모양을 그 대신 배색을 되면서 여기는 약간 호시를 친 거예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네. 그걸 배색으로 해서 모양을 낸 거죠. 네.
호시를.
네.
그리고 소매길이 요즘 이 나팔식이 아닌데 자켓인데 요게 이제 이 소매단이 넓게 좁게 아니라 넓게 하면서도 이게 모양이 모양을 요런 식으로 상당히 멋스럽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
요게 진짜 요런 식으로 칼라도 이쁘죠.
그렇습니다. 네.
그 대신 이게 약간 이 원단이 면치고는 제일 비싸고 이 칼라가 약간 투톤이에요.
그렇습니다. 코트는 백 퍼센트 면입니다. 네.
투톤 진짜 요런 식으로 진짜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네.
우리가 왼쪽에 이게 포켓이 요런 식으로 지금 요런 식으로 요게 요렇게 모양 내기가 상당히 네네 요런 식으로 뒤에도 절개를 했었죠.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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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주 이쁜 디자인이죠. 네. 네. 네.
날씬하게 보이기 위해서 요런 식으로 다 절개를 했어요.
네.
요게 요게 네네 네 네 네네 요런 식의 네 요런 식으로 하는 게 이게 공임이 비싸요.
절개를 해서, 네, 쌍침, 음, 쌍침으로다가 이렇게, 에, 제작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임이 쉽게 말하자면 한번 딱 받고 끝내는데 얘는 조각조각 다 이음새한 느낌으로 해서 디자인이 상당히 어려운 디자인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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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게 목선에 약간 차이나식으로 하면서 끝에 목선에 안 잠그셔도 괜찮아요.
네. 네.
그냥 이런 식으로 여기만 살짝 여기만 여기까지만 딱 해서 여기는 조금 편하게 입게끔 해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상당히 괜찮죠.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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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이게 지금, 어, 와인 칼라하고 이렇게 지금 차콜 칼라, 네.
거기에다가 우리가 컬러가 세 칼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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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이런 식으로, 음, 음.
와인, 차콜, 예, 청록색, 예, 이렇게 세 칼라 있습니다. 청록, 청록, 와인, 차콜 이렇게 세 칼라 있습니다. 네. 이, 이 파크 쇼 자켓, 네, 육만 구천 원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안에 충전재가 일 온스 이상 충전재가 붙어있는 이렇게, 이렇게 부착을 해서 이렇게 만든 상품 되겠습니다. 파크 쇼 자켓 육만 구천 원, 네, 차콜, 와인, 청록.
얘가 두께감이 상당히 두꺼워요.
네.
한 이 온스, 네네, 이게 두께감이 한 이 온스 되거든요.
네. 아, 이온수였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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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예.
보통 이 온스라도 이 핏이 날 정도면 상당히 이쁘게 떨어진 거예요.
네네.
얘 날씬해 보여서 이렇게 절개를 다 했잖아.
네. 음.
절개를, 절개를.
근데 아주 추운 날씨에는, 아주 추운 날씨에는 코트 안에 입으시는 겁니다.
네. 음. 그렇죠.
인노다가. 그렇게 하시는 거 훌륭하죠.
그렇죠. 응, 응.
네. 네. 여기 저, 우리 모델님께서는 요, 예, 일자 누빔 바지에다 이렇게 입고 나와요. 일자 누빔 바지, 이거 삼만 구천 원 드립니다. 이게 저는 뭐 직접 이렇게 해서 그냥 뭐 중간 유통 과정 없이 바로 가니까 이렇게 착한 가격에 요거 바지 삼만 구천 원, 요, 저 실케 티셔츠 이만 오천 원, 요 파크 숏자켓 육만 구천 원 드립니다. 얼마나 저렴합니까? 네.
이렇게 세트로 입으니까 되게 키가 커 보이고 날씬해 보이고 좀 세련됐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지?
화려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십사 번에, 예, 체크 사카이 원피스.
네. 열네 번. 네. 사카리 원피스 상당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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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염성 있죠? 칼라도 너무 이쁘죠?
네. 역시 코튼입니다.
칼라가, 칼라가 너무 이쁘죠?
저희는 코튼 전문 업체에서, 네.
진짜.
어, 코튼 사카이 원피스.
어. 그리고 올해 이 체크는 새로 나온 원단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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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새로.
이 칼라 배색이 아주, 아주 세련된, 네.
진짜, 네, 배색이 진짜 이쁘게, 거기 디자인이 진짜 이쁘게 냈어요. 진짜.
네.
이렇게 이쁘게는 진짜 처음이에요. 진짜.
네.
얘는.
그렇습니다.
그 대신 얘 원단이 조금 비싸갖고 다른 집에 쓰지를 못해요.
네.
저희만, 아, 다른 집에 쓰긴 쓰다.
네.
난방으로. 원피스로는 하지를 않죠. 저희만 원피스로 하는데 상당히 진짜 영하면서도 드레스하게 진짜 이쁘게 나왔어요.
네. 네. 네.
이 목선의 라운드 쪽에 면 레스를 염색을 이 바닥에 깜정이랑 똑같이 레스 약 조그만 애를 이게 이 바느질이 힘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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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목선에 있는 이 레스를 또 소매단까지, 소매단까지 레스를 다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이 암을 쪽에 요게 이제 또 모양을, 모양을 내면서 여기 사령을 집혔죠.
네네. 네. 네네.
양쪽으로 사령을 집혀가면서, 그리고 이제 밑단에는, 밑단에는 이제 면 레스를 넓게 레스를 이왕이면 속에 면 레스를 하나 더 입고 요런 체크 사카리 연필을 하나 더 입는 느낌으로 상당히 귀염성 있게 상당히 요런 식으로.
네. 네네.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속 원피스를 하나 더 입은 그, 같은, 그렇게 해서 레스를 된 거죠.
어, 음, 음, 네.
네. 예, 체크 사카이 원피스.
진짜 칼라 너무 이쁘죠.
네. 네.
색상 너무 진짜 이렇게 이 칼라 진짜 네.
네, 이게 약간 퍼플 컬러이고요. 네. 아, 이뻐요.
어머, 나는 이, 이 원단으로 이 칼라로 다른 원피스도 또 해서 입고 싶어요.
배색이. 네. 네.
진짜 이 칼라가 너무 올해는 이렇게 조금 뭐라고 할까, 밝은 칼라가 밝은 칼라, 좀 세련된 칼라가 많이 나.
네. 그렇습니다.
칼라는 두 칼라예요. 두 칼라 약간 네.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브라운 컬러하고 이렇게, 예, 우리 브라운 컬러하고 여기 퍼플 컬러 두 칼라 있죠.
음, 음.
네. 어, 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아주 착한 가격에. 이게 저희 이런 상품은 백 퍼센트 저희 공장에서 저희 손으로 저희 디자이너가 해서 한 땀 한 땀 만들어서 이렇게 나가는 상품이기 때문에 그 세상에 그 어디도 없습니다. 네, 어디서 만나볼 수도 없고 뭐 어디가 비교할 수도 없고 그런 상품입니다. 네, 그래서 에, 체크 사카히 원피스. 이게 뭐, 예, 자세히 보면은 이 저 가슴선이 옆으로다가, 예, 이렇게 바이아스로다가 이렇게 모양을 내고 이렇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디자인입니다. 이게. 예, 제가 똑같은 그냥 뭐 일자로 그냥 축 그냥 뭐 자루처럼 빠지는 막 이런 디자인을 하지 않습니다.
이 모양을 앞에만 한 게 아니라 뒤에까지 연결이 됐어요.
뭔가, 예. 네네.
그래갖고 상당히 옷 자체가 날씬해 보이면서 상당히 이쁘죠.
네. 네. 그렇습니다. 뒷단장이 깊게 되어 있고요. 이게 저, 어, 원피스 키장은 한 백십, 한 일, 이 정도 됩니다.
네.
그래서 너무 이렇게 길지 않게, 저희가 워낙 긴 그, 저 원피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에, 저 신장이 그다지 크지 않으신 분들이 아이고 좀 키장 좀 짧게 해달라고 이렇게 뭐 사장사장에서 이거는 키장을 좀 맞추느라고, 어, 백십일, 이 정도로 이렇게 했습니다.
음.
그러면 이거 속바지 입으니까 예쁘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에, 기모 러브 속바지, 이건 삼만 구천 원.
그래도 다른 집에 보다는 저희가 옷 길이가 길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기모 러브 속바지 삼만 구천 원.
음, 음, 다른 집에 비하면 저, 진짜 요게 적당한 길이라서 조금 우아해 보이면서 또 옷이 살아있는 것 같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요 정도로 진짜 얼마나 이뻐.
네.
칼라 두 칼라 너무 이쁘죠.
음, 네.
음.
기모 러브 속바지, 이렇게 이제 브라운 칼라, 이렇게 브라운 칼라 돼 입었죠, 이거는.
여기 목선 레이스랑 여기 손, 소매 끝에도 이렇게 레이스 처리가 다 되어 있고 여기 밑단에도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네. 네네. 다 레이스로 했죠. 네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번에는 십오 번 보드가, 네.
오 번 보테가 원피스 되겠습니다. 역시, 네, 코튼 제품이고요.
아,
에, 코튼, 에, 민소매 보테가 원피스 되겠습니다. 네. 아주 뭐, 네, 그렇습니다.
진짜 멋스럽게 좀 특이하게 생겼죠?
네네네.
아, 진짜.
네. 네, 이렇게.
주머니도 그냥 상당히 크면서 요렇게 사링을 집혀가면서 이 모양 되고, 옆 라인에는 상당히 요게 절개를 해서 약간 주름을 잡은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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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양쪽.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약간 항아리 모양으로 이렇게 절개를 해서 이렇게 모양을 요런, 진짜 요런 식으로 모양 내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요 자체가 요런 식으로.
네. 네. 코튼 본딩 보테가 원피스.
응, 응, 응,
안에 충전재가 일 온스 이상 부착이 돼서 한겨울에도 입으시는, 네, 아주 따뜻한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응, 응. 그렇죠.
네.
진짜 멋스럽죠.
네.
어. 주머니 쪽도 진짜 이렇게 큼직하게 진짜 이런 식으로 내기가 진짜 힘들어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이렇게 기장이나 품을 한번 재봐 드릴게요.
네. 네.
네. 좀 백십칠, 팔 되고요.
어.
기장이. 네. 요 가슴 품은, 어, 단품이, 에, 오십 한, 뭐 칠 정도 나오네요. 오십 한, 이게 뭐, 어, 육, 칠, 팔 그냥 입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진짜 멋스럽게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상당히 어려워요.
네. 근데 저게 저런 그 디자인성 없이 여기 자루처럼 그냥 쑥 빠지게 이렇게 하면은 그 아주 공임은 좀 더, 저, 어, 공임이 좀 싸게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어, 그건 예를 들어서 한 시간에 이거 다섯 장을 만드는 동안에 그런 건 열 장, 스무 장을 만들으니까 그거는, 어, 원가가 훨씬 더 저렴하겠죠.
이게 자체가, 응, 음, 진짜 그렇죠.
어, 그래서, 에, 요건 요렇게 함으로 해서 예쁜 옷이 되지 않습니까?
음.
어,
그 대신 뒤에도 이렇게 절개를 하면서 이게 맞주름이죠.
네. 네네네.
요게 그 대신 요게 지금 저기 뭐야 조금 날씬하게 보이기 위해서 하나부터 옷 자체 만들 적에 정성을 많이 들어가면서 한 거죠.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이 아물적이도 그냥 조금 큰 사람 편하게 입게끔 좀 영하게 하면서도 이 포켓도 상당히 큼직하게 하면서 사링이 잡혀가면서 밑으로 내려올 쪽으로 보면 여기에다가 다 이렇게 저기 뭐야 접는 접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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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모양을 내면서 여기 또 밑단에 내려오기 전에 요게 조금 약간 반달식으로 절개를 내면서 이게 쉽게 말해서 두 단, 이게 한 단, 두 단 하면서 옆 라인에는 살짝 이렇게 꼬집어서 이렇게 약간 어우동식으로 모, 모양이 쉽게 말하자면 앞은 조금 저렇게 둥글스러면서 올라가고 양쪽에 옆 라인에는 살짝 길이가 살짝 길, 길어요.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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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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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런 식으로 모양 내기가 상당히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네. 코튼 본징 보테가 원피스 칠만 구천 원, 네, 드립니다.
네.
네.
여기 이제 칼라가 두 칼라거든요.
네.
상당히 이쁜 칼라예요.
어.
두 칼라가요. 상당히.
아, 이, 이 브라운 칼라하고 청록색이네요.
네, 멋스러운 칼라. 네네. 음.
아, 브라운 칼라 이쁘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렇게 사사 사이즈가 입었는데도 딱 우리 모델님 같지 않습니까? 아, 근데 이건 칠십칠에서 팔십팔 초반까지도 뭐 착용하지 가능하지 않을까? 아, 그게 육, 칠, 팔 초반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네. 이게, 이게, 예, 이게 밑에 이렇게 해서, 예, 기모 러브 속바지로 같이 입어줬죠. 이렇게 하시면 아주 그냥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 패션 코디가 완성이 됐다. 예, 어디 가도 아, 이게 세련되게, 어, 멋지게 착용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음.